쿠팡수입 제우스랩 FHD 1080p 휴대용 모니터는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FHD 해상도와 16:9 와이드 화면 비율을 제공하며 60Hz의 화면 재생 빈도로 부드러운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IPS 패널을 사용하여 선명한 화질을 보장하며 기본 제공되는 케이블로 듀얼 모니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휴대성과 가성비가 뛰어나며 HDR 모드도 지원하여 다양한 콘텐츠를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화질과 휴대성, 기본 제공 케이블에 만족하며 가격 대비 훌륭한 선택이라고 평가합니다. 이 모니터는 가볍고 얇아 이동이 용이하며 보조 배터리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